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요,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그래서 텐션을 주고 와인 드라이 한 것과 텐션을 주지 않고서 드라이 한 것과 수분은 똑같이 갔지만 텐션을 주고 나서 수분을 조절한 것과 텐션을 주지 않고 수분을 조절한 거는요, 텐션을 주고 나서 수분 조절하는 게 훨씬 더 오래 갑니다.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아셨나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그리고 텐션을 많이 준 상태에서는요, 비가 와도 무너지지 않아요. 드라이가 무너지지 않아요. 혹시, 혹시 업소 드라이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업소 드라이? 업소 드라이를 하시면은요, 드라이가 비가 와도 죽지 않아요. 머리가 안 풀려요. 그만큼 뭐죠? 큐티클층이 윤기가 드라이 하면서 코팅한다는 얘기 혹시 들어보신 적 있어요? 드라이 하시면서 한 번에 잡아주는 그런 드라이 같은 경우는요, 수분을 적절하게 겉에 코팅으로 해서 순간적으로 수분을 뺏어간, 겉에 있는 표면에 있는 수분을 순간적으로 뺏어가는 머리들은요, 자체적으로 코팅 처리가 돼버려요. 그래서 수분이 다시 침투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드라이가 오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드라이를 하는데, 우리 튀김할 때도 똑같잖아요. 순간적으로 높은 고온에서 고기를 딱 놓고 튀겨요. 그럼 속에는 수분이 가둬내고 겉에는 바삭바삭해요, 안 해요? 그쵸? 그런 원리하고 드라이 원리하고 똑같아요. 그런 식으로 드라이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번 드라이 하지 말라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그래요. 한 번에 잡아주시는 거예요. 높은 고열로, 고열로 한 번에 잡아주셔야지 드라이가 오래 간다. 아셨나요? 그래서 텐션을 잘 주고 안 주고가 어떻게 돼요? 드라이가 오래 가고 안 가고가 결정이 되고요. 모류 교정을 했을 때 그 모류 교정을 한 상태에서 무너지지 않게끔 하는 이유의 가장 핵심이 텐션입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다 했어요. 여기까지는 다 했는데 드라이를 하려면 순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자, 우리 구조 그래픽으로 드라, 드라이 할 때 구조 그래픽 제가 지금 이제 그린다고 아까 그렸죠? 뭐 그렸어요? 자, 이 방식을 따진다 그러면 이 방식은 어떤 방식일까요? 어떤 방식일까요? 대각이죠? parting이 대각 아닌가요? parting이 대각이에요. 그쵸? parting이 대각이에요.
그러면 뒤를 한번 보자고요. 뒷모습 이렇게 보면, 아, 그건 나중에 봐요. 집에 가서 봐요. 어? 그거 그거 종이 종이 이렇게 뒤적거리다가 다 잊어버리겠다. 시간 다 가겠다. 자, 자, 뒤에서 보자고요. 뒤에서 보면 이렇게 가죠. 이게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나오겠죠. 라운드의 사각이에요. 라운드죠. 근데 우리는 드라이 할 때 어떻게 드라이해요? 어떻게 드라이해요? 이렇게 하죠? 어떻게 드라이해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드라이해요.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어? 지금 분명히 여러분은 라운드라겠지만 나는 라운드라고 머릿속에는 생각하고 있는데 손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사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 뒤에 머리가 어떻게 돼요? 사각이 나와버려요. 그러면 내가 라운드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자, 여기서 라운드를 잡았죠? 아, 여기 처음 시작했죠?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돼요? 내가 각을 잡아야겠죠. 그쵸? 각을 잡아야 되겠죠? 그러면 뭐가 나와요? 라운드가 나오죠. 똑같이 여기서 다 같이 똑같이 가서 라운드를 잡을 수 있죠. 근데 이 라운드를 잡는데 이 깊이는 또 어떻게 달라? 또, 또 사람마다 또 달라요. 이 깊이는. 이 각, 이 각, 요 각, 요 각은 또 어떻게 다르냐 이거지. 자, 두상이 산 사람과 두상이 죽은 사람이 있어요. 두상이 산 사람은 어떻게 돼요? 두상이 산 사람은 모발을 짧게 자르겠죠. 모발을 짧게 잘라요. 근데 커트를 안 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두상이 산 사람들은요, 요 convex 라인이 완만하게 나옵니다. 모발이 산 사람, 두상이 산 사람들은요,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요, 커트할 때 곡선을 굉장히 심하게 줍니다. 왜 그러냐면요, 자, 두상이 산 사람들은 그 자체만으로도 볼륨이 살기 때문에 convex가 완만하게 줘도 볼륨이 다 살아있어요. 근데 두상이 산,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요, 뒤통수가 되게 납작하잖아요. 그럼 얘를 살리기 위해서는요, 가운데 머리를 길, 길게 잘라서 볼륨을 살려주고요. 양쪽 사이드를 어떻게 돼요? 아주 짧게 잘라주셔야 돼요. 양쪽 사이드를 짧게 자르면 자를수록 가운데 볼륨은 굉장히 많이 삽니다. 이해가 됐어요? 자, 그럼과 동시에 두상이 산 사람은 어떻게 돼요? 두상이 산 사람은, 그럼 거꾸로 다시 한번 해보자고요. 두상이 산 사람들은 완만하게 convex를 잡으면 어떻게 돼요? 라운드를 잡으면 그 자체 볼륨이 살아있기 때문에 백의 볼륨이 살아있겠죠. 그러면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 옆에를 죽여야 되겠어요? 살려야 되겠어요? 살려요? 죽여야 되죠. 죽여야지 가운데가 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 각도가 처음에 잡고 나서 그 두 번째 잡을 때 각이 세지겠죠.
커트를 어떻게 했는지는 상관이 없어요. 커트를 어떻게 했는지 상관없이 없이 내가 양쪽 사이드를 많이 죽이면 죽일수록 가운데가 살아야 죽어요. 살죠. 두상이 산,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 가운데를 살리고 양쪽 사이드는 무조건 뭐예요? 죽여줘라. 그러면 결론은 나왔죠? 어떻게 나와 있어요? 결론은 두상이 산 사람은 온베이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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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vex가 완만해질 것이고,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 convex가 깊어질 것이고, 이렇게. 그쵸? Convex가. 두상이 산 사람과 두상이 죽은 사람에 따라서 드라이 하는 방법도 또 다르게 내가 드라이했다. 자, 이런 전체적인 지금 얘기를 들으니까 어때요? 두상 공부가 돼야 안 돼요? 되죠? 이 원리를 통해서 드라이를 하게 되고요. 이 원리를 이용해서 파마를 하게 되고요. 이 원리를 이용해서 커트를 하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요, 끝날 때까지 이 공식 말씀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제가 지금까지 교육하면서요, 십 퍼센트도 이걸 만족한 사람이 없습니다. 어, 나중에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끄덕끄덕 거리는데요. 실전에 가면은 이제 난리가 나요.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실전에 가면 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건 언제 배웠는지 몰라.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어? 그러니까 뭐예요? 손이 하고 있는 거예요, 손이. 손이 하고 있어요. 머리로서 생각을 하면서 하는 게 아니고요. 다 손이 하고 있어요, 손이. 손이 작업을 하고 있어요. 머릿속 생각하면서 머리를 해야 되는데 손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와 동시에 어떻게 돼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속도가요, 엄청나게 빨리 나와요. 지금 이렇게 이제 뒤에 다 제가 이렇게 그려놨죠? 어, 그려놔서 이런 내용들이 다 하고, 뭐 뒤에 내용들은 뭐 in curl out curl 뭐 이런 거는 제가 어, 잡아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거는 어, 예전에 제가 드라이한 것 중에서 in curl out curl 하는 그 드라이, 긴 머리 드라이하는 공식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옛날 그 동영상을 한번 찾아서 한번 보세요. 어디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동영상이 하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 이제 긴 머리 드라이하는 건 공식이 있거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찾아서 한번 보시고요. 어, 요거까지가 이제 짧은 머리 드라이하는 공식이에요. 그래서 요 on base, on base, half base, off base 요거를 오늘 집중적으로 제가 이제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겠습니다. 자, 준비하세요. 네. Top은 맨 마지막에 말리는 거예요. 아셨나요? 어휴, 힘드시겠다.
자, 롤은 nape는 작은 롤, 두 번째는 중간 롤, top 부분에는 작은 롤, 롤이나 중간 롤, 앞에 사이드는 굵은 롤. 대중도 제가 준비하라고 했죠? 그만 말려, 드라이어. 그만 말려요, 드라이어. 그만 말려, 드라이어로. 아주 습한 머리 만들어놨네.
어,
얼마나 아, 솔직하게 얘기해요. 그래도 제가 그걸 만들어야지.
뭐?
머리 말리시는데 top은, top은 맨 마지막에 말리세요. 사이드는 먼저 말리고, 짧은 긴 거 똑같아요. top은 맨 마지막에 말리고 사이드는 먼저 말리세요.
이게
그
보시고 동영상 찍어가시다가 드라이하면
네.
까봐가지고
아,
네. 굉장히 많아요.
어제 드라이기 그
음, 규모가 작아서 제가 더 쓸 수가 없어요. 너무 살리지 마요. 지겨요. 이 스터디가 되게 좋은가 봐요. 모질이 그 사람이 지금 미용실인데 여기 못 들어와가지고 여기 선생님은 중국에 계신데 이 수업 들으려고 여기까지 오신 건데도 지금 피부가 못 나서 옷에 넣어줄 수가 없어요.
그냥
왜냐면 사람을 내가 너무 많이 받으면 교육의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딱 정 인원만 받고.
여기 안 돼.
아니,
일본 문화는
어?
근데 사장님 말해주세요.
원장님 나중에 고민하세요.
음.
근데 그
음.
맨날.
원장님 나중에 고민하세요.
음.